네, 잠깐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이 클락션 뒤로 이렇게 엉성하게 대충대충 신슐레이터 흡음재 작업을 하였습니다. 하던 중간에 이 박스를 발견했는데 이 박스는 휴즈 박스예요. 휴즈 박스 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힘줘서 당기시면 이렇게 휴즈 박스가 나와요. 여기 걸려있는 부분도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휴즈 박스가 있습니다. 휴즈 박스 설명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꼽는 방법은 반대로 이렇게 꽂으시면 이렇게 꼽고 툭 쳐주시면 네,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나사 여기 어, 벌써 마모가 됐나요? <laughs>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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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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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 쭉 빼면은 이 판때기가 앞으로 쑥 빠질 거예요. 이 판때기를 빼면은 이런 작업하기가 훨씬 쉬울 것 같습니다. 저쪽 안쪽에 보시면은 안쪽도 좀 꼼꼼히 발표, 발, 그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데 보니까 이 녹이 쓸어 있네요. 이렇게. 네. 아, 저 용접이, 저 용접이 좀 불량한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은 약간 용접이 떨어진 것 같고, 여기 보자. 어, 네. 여기 이렇게 중국어, 중국 글씨가 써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와이퍼 모터, 이거는 브레이크 유압. 예. 네. 아무튼 요 정도만 해놔도 좀 많이 덜 시끄럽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